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늘 밤 10시 30분 그리고 내일 새벽 1시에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소식이 발표될 예정이고, 이에 따라 비트코인 가격도 큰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확인해야 될 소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밤 10시 30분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될 예정인데요. 해당 자료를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시장은 7.9%를 예측하고 있지만, 혹시라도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하는 결과가 나오게 된다면 올해 금리 인상 폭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와 긴축 시기가 앞당겨질 수 있다는 우려로 인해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의 단기적인 하락을 불러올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나 반대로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게 된다면 이러한 우려는 진정이 되면서 일시적인 반등을 불러올 수 있겠죠. 실제로 지난달 미국의 CPI 지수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었고, 이로 인해 단기적으로 가격이 하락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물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단기적인 가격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의 경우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지만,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로 인한 단기 변동성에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이 CPI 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한다면 증시는 하락, 예상치를 하회한다면 증시는 단기 상승을 보여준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새벽 1시에 또다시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소식도 발표될 예정인데요. 자, 이미 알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난달 28일에 이베이에서 이 암호화폐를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에 대해 연구하고 있다라고 발표한 적이 있었고, 더 자세한 내용은 3월 10일 투자자의 날에 알려주겠다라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베이에 따르면 한국 시간으로 새벽 1시 정도에 암호화폐 결제 허용 여부에 대해서 발표할 것으로 보여지고, 자, 이때 또다시 비트코인 변동성이 커질 수 있지 않을까 예측해 볼 수 있겠는데요. 자, 물론 오늘 밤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하회하고 이베이에서 암호화폐 결제를 허용하겠다라고 발표해주면 좋겠지만 실제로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자, 오늘 밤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해당 소식들 참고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혹시라도 좋지 않은 결과가 발표돼서 단기 하락으로 이어진다 하더라도 비트코인을 4시간봉 차트로 봤을 때 이 삼각수렴 패턴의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단기 추세는 여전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나 중장기적 관점으로 봤을 때 여전히 상승의 무게를 둘 수 있는 이유는 자, 미국과 유럽에서 다시 한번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하려는 계획을 검토하고 있고, 이번에 돈풀기 정책을 다시 한번 진행한다면 코로나 팬데믹 때와 비슷한 수준의 상승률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 상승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여전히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실제로도 지난번에 보여드린 on-chain 데이터 SSR 지표를 봤을 때 해당 지표가 완벽한 바닥을 잡아내지는 않지만 중장기적으로 보면 항상 저가 매수 기회를 잡아냈다는 점에서 현재 가격대는 매수하기 좋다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고, 주봉 차트를 봤을 때도 아직 완벽하게 상승 추세로 돌아선 것은 아니지만 이 구름대의 지지를 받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상승의 무게를 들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이 단기 투자자분들의 경우 오늘 밤 발표되는 소식으로 인한 단기 변동성에 주의해야겠지만 중장기 관점은 여전히 상승의 무게를 둘 수 있겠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소식들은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오늘은 이 해당 소식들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